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아, 최근 정말 무섭게 오르고 있는 이 원달러 환율. 과연 어디까지 갈지, 또 언제쯤 좀 진정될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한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환율 보면 아, 정말 하루하루가 살얼음판 같죠? 어제 십이 일만 해도 천사백육십오 점 칠 원에 마감했는데 음, 장중에는 천사백칠십 원 선을 훌쩍 넘기도 했어요. 기자님, 기사에서는 이렇게 환율이 급등하는 가장 큰 이유, 뭐라고 분석하고 있나요?
네, 그야말로 뭐 숨가쁜 상승세인데요. 어, 기사에서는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사실 특히 거주자의 해외 투자 확대, 이걸 주요 원인으로 짚고 있어요. 있잖아요. 요즘 국내 투자자분들이 미국 주식이나 해외 자산의 투자를 많이 늘리시는 추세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소위 서학개미 열풍도 있었고. 아, 그럼 그게 음, 달러 수요를 직접적으로 늘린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해외 투자를 하려면 결국엔 원화를 달러로 바꿔야 하니까 뭐 달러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근데 이게 단기적으로 아, 원화 가치가 더 떨어질 수 있겠다. 이런 심리, 그러니까 원화 약세에 대한 기대감을 좀 키우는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아하, 심리적인 요인까지 더해지는 거군요. 그래서 수출 기업들 입장에서는 달러를 벌어도 이걸 바로 원화로 바꾸기보다는 어, 조금 더 있다 바꾸면 이득이지 않을까 하면서 달러를 그냥 가지고 있으려는 경향, 이게 강해진다는 거고요.
네네, 바로 그 점을 기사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 공급은 줄어들고 수요는 계속 늘어나니까 이게 환율 상승 압력을 더 키우는 그런 악순환이 생길 수 있다. 뭐 이런 분석이죠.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다들 제일 궁금해하시는데 이 환율 상승세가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까 하는 점일 텐데요. 일부에서는 뭐 천오백 원 이야기도 슬슬 나오던데 기사에서 인용한 전문가 의견은 좀 어떤가요?
네, 기사에 따르면요. 그 한국투자증권 문다운 연구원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유의미한 상단을 한 천사백팔십 원 정도로 보고 있어요. 물론 이제 달러 가치 자체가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뭐 급등하지 않는다는 그런 전제 하에서요. 천오백 원까지 갈 가능성은 좀 제한적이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천사백팔십 원. 아, 이 숫자가 뭔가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근데 왜 하필 천사백팔십 원 선을 주목하는 걸까요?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요?
네, 기사에서는 환율이 이 천사백팔십 원 수준에 좀 가까워지면 시장의 판도를 바꿀 만한 두 가지 중요한 변수가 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어요. 그 첫째가 바로 국민연금의 전략적 환헤지입니다.
아, 국민연금의 환헤지. 그게 좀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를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근데 환율이 너무 오르면 나중에 원화로 바꿀 때 환차익은 크겠지만 반대로 환율이 갑자기 확 떨어지면 손실을 볼 수도 있죠.
그래서 특정 환율 수준, 예를 들어 이 천사백팔십 원 근처가 되면 미래의 환율 변동 위험을 좀 줄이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달러의 일부를 미리 파는 거죠. 그런 전략적인 헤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달러를 시장에 풀게 되니까 그만큼 달러 공급이 늘어나면서 환율 상승세에 좀 제동이 걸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바로 외환 당국의 미세 조정, 그러니까 뭐 시장 개입 가능성입니다. 정부나 한국은행이 봤을 때 이 환율 급등세가 너무 과도하다, 너무 빠르다 이렇게 판단하면 가지고 있는 외환 보유액, 즉 달러를 시장에 내다 팔아서 속도 조절에 나설 수 있다는 거죠. 기사는 바로 이 두 가지 요인 때문에 천사백팔십 원 선에서는 추가적인 급등이 좀 제한될 수 있다, 이렇게 예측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독자님들 입장에서는 이 상승세가 그럼 대체 언제쯤 꺾일 수 있을지 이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기사에서는 어떤 신호를 좀 주목하라고 조언하나요?
결국 지금의 환율 상승은 그 강달러 현상하고 아주 밀접하게 맞물려 있기 때문에요. 이 강달러 압력이 눈에 띄게 좀 약해져야 상승세도 진정될 수 있다, 이렇게 기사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이벤트로 다음 주에 발표될 미국의 구월 고용 보고서, 이걸 좀 주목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미국의 고용지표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변수가 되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미국의 고용시장이 여전히 막 뜨겁다 이러면 미 연준이 아, 금리 계속 올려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달러 강세가 이어질 수 있겠죠. 근데 반대로 고용시장이 좀 식는 모습이 보인다 이러면 어, 금리 인상 속도 조절하겠네? 이런 기대감이 커지면서 달러 강세가 좀 꺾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지표 결과에 따라서 시장의 분위기가 확 바뀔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결국 다음 주 미국 고용보고서 발표가 단기적인 환율 방향성을 가늠할 정말 중요한 열쇠가 되겠군요. 그럼 독자님들께서는 앞으로 환율을 보실 때 이 천사백팔십 원이라는 가격 저항선하고 또 미국 경제지표 발표라는 이런 시간적인 변수, 이걸 함께 고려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기사의 핵심은 바로 그 두 가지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통해서 최근 원달러 환율 급등의 원인과 또 향후 전망에 대해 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아, 복잡한 경제 현상이지만 이렇게 원인하고 변수들을 하나씩 짚어보니까 그래도 조금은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네요.
다음에도 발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